안녕하세요. 송쌤 수학의 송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1 3단원 8차시 평행이동 교과서 분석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는 평행이동의 뜻을 이해한다입니다. 본문에 들어가기에 앞서 준비하기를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함수 y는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1의 그래프는 이차함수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어떻게 평행이동한 것인지 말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어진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1번이라고 놓고 두 번째 주어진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2번이라고 놓겠습니다. 각각의 그래프 개형을 그려서 그래프가 어떻게 평행이동한 것인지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보면 최고차항의 부호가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되고 그때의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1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2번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역시 최고차항의 부호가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되고 그때의 꼭지점의 좌표가 0,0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2번 그래프를 어떻게 평행이동하여 1번 그래프가 되었는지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꼭지점 좌표를 우리가 살펴본 다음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0,0이었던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1이 되었습니다. 그 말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였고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평행이동 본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각여기를 보시면 다음 그림은 도마뱀 모양의 도형을 이용하여 평면 채우기를 한 것입니다. 도마뱀 2, 3, 4, 5 중 1을 평행이동하여 겹칠 수 있는 것을 말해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1번 도마뱀을 가로 방향 또는 세로 방향으로 움직여 보면서 겹쳐지는 도마뱀을 찾으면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5번 도마뱀과 겹쳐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재 아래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좌표 평면에서 점 P, x, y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면 점 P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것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때 이 평행이동한 점을 P-, x-, y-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이 값들을 살펴보면 x-는 x 플러스 a가 되고 y-는 y 플러스 b가 됩니다. 따라서 점 P-의 좌표는 x 플러스 a, y 플러스 b가 됩니다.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점의 평행이동이란 점 x, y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가 x 플러스 a, y 플러스 b가 되는 것입니다. 아래에 있는 보기를 보면 점 1, 마이너스 2를 x축의 방향으로 2만큼, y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가 3,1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있는 문제 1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점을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방금 정리했던 점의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우리가 평행이동한 점의 좌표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5, 2번에 B점의 좌표가 3, 마이너스 4라고 나와 있습니다. 문제에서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x좌표에 플러스 4를 하면 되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y좌표에 마이너스 1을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A점이 평행이동한 점인 A-는 2,4가 되고 B점이 평행이동한 점인 B-는 7, 마이너스 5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방정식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은 직선을 나타내고, 방정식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은 원을 나타냅니다. 이처럼 x, y에 관한 방정식을 우리가 f, x, y는 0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러한 것들은 좌표 평면 위의 도형을 나타낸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방정식 fx, y는 0이 나타내는 도형 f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도형 f-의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도형 f 위의 점 P, x, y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점을 P-, x-, y-라고 한다면 이때 x-의 값은 x 플러스 a, y-의 값은 y 플러스 b가 됩니다. 이것을 정리하면 x는 x- 마이너스 a가 되고 y는 y- 마이너스 b가 되는데 이것을 f x, y는 0에 대입하면 f x- 마이너스 a, y- 마이너스 b의 값이 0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점 P- x-, y-는 방정식 f x-a, y-b는 0이 나타내는 도형 위의 점이므로 이 방정식은 도형 f-의 방정식이 됩니다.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도형의 평행이동이란 방정식 fx, y는 0이 나타내는 도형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이 fx-a, y-b는 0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f x-a, y-b는 0은 f x, y는 0에서 x 대신에 x-a, y 대신에 y-b를 대입한 것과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있는 예제 1번을 보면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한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원의 방정식에다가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을 대입하고 y축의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 대신에 y 마이너스 2를 대입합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식을 정리해서 이렇게 평행이동한 원의 방정식을 구하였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아래에 있는 문제 2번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 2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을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먼저 문제에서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x 대신에 x-3을 대입하면 되겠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하였으니까 y 대신에 y 마이너스 마이너스 5니까 y 플러스 5가 되겠죠? 이 값을 대입하면 됩니다. 자, 그럼 1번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2x-y 마이너스 3은 0입니다. 그래서 x자리에 x-3, y자리에 y 플러스 5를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에 x-3에 마이너스 y 플러스 5에 마이너스 3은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하면 2x-y 마이너스 14는 0이라고 하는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2번에서 주어진 도형의 방정식은 x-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6이다입니다. 그러면 똑같이 x자리에 x-3을 대입하고 y자리에 y 플러스 5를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x-3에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5에 플러스 1의 제곱은 6이 됩니다. 정리하면 x-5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6의 제곱은 6이다 라고 하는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2번은 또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면 2번에서 주어진 도형의 방정식은 x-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6이다 입니다. 이것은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잖아요. 원의 중심인 센터값이 2,-1이고 원의 반지름인 r의 값이 루트 6인 원의 방정식입니다. 이때 이 도형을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점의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원의 센터값인 2,-1이 평행이동한 C-의 좌표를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구해보면 이 값은 5, 마이너스 6이다 라는 거 바로 구할 수 있고, 도형을 평행이동했을 때 그 형태는 변하지 않으니까 반지름의 값은 동일하겠죠? 그래서 반지름 아래 값은 루트 6이다 라는 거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과 반지름의 값을 아니까 우리가 도형의 방정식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잡아보면 x-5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6의 제곱은 6이다 이렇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아까 우리가 구한 값과 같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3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는 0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 중심이 원점인 원이 되었습니다. 이때 상수 a, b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아래에 풀이 공간이 적습니다. 그래서 아래에다가 여기 크게 메모지를 붙여놓고 여기에다가 이 문제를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평행이동한 원의 중심이 원점이다라는 이 조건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가 원의 중심이 원점이다라는 조건을 따지기 위해서는 지금 문제에서 나와 있는 이러한 일반 형태의 원의 방정식보다는 표준 형태의 원의 방정식으로 변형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 조금 더 수월합니다. 그래서 원의 방정식을 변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는 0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x제곱 플러스 8x의 절반의 제곱이 필요한 것이니까 절반은 4, 제곱은 16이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16 마이너스 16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y의 절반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리고 원래 있던 마이너스 2는 0이 됩니다. 그래서 이만큼이 완전제곱식, 이만큼이 완전제곱식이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면 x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19인데 이항하니까 19가 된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은 문제에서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x 자리에 x-a를 대입하고 y 자리에 y-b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주어진 식은 x-a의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y-b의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9가 됩니다. 이 원의 중심, 센터값의 좌표는 a-4, b 플러스 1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평행이동하였을 때의 원의 중심이 원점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값은 중심이 원점, 다시 말해 0,0이 돼야 된다는 얘기와 같죠? 따라서 a-4의 값은 0이 돼야 되고 b 플러스 1의 값은 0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 값은 4가 되고 b의 값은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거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아까 우리가 원의 방정식을 표준형으로 정리했을 때 그 원의 중심, 센터값의 좌표를 우리가 바로 확인할 수 있죠. 그 값은 마이너스 4,1이다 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문제에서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앞에서 배웠던 점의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점 C가 평행이동한 C-의 좌표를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해보면 마이너스 4 플러스 a, 1 플러스 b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문제에서 평행이동한 원의 중심이 원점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C-의 좌표는 0,0이 돼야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 값은 4가 되고 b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 우리가 이렇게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각 넓히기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점 A, B, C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다음 방법 1과 방법 2와 같이 구하고 그 결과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방법 1, 평행이동을 이용하여 구하는 방법으로 원의 방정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서 세 점 ABC를 각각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세 점을 A-, B-, C-라고 하고 그때의 좌표를 구하라고 하였으니까 우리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A점, B점, C점을 평행이동하면 A-는 0,0, B-는 마이너스 2,0, C-는 1, 마이너스 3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1번에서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2번에서는 세 점 A-, B-, C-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원의 방정식의 일반 형태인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에다가 우리가 1번에서 구한 a-, b-, c- 점의 좌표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하나씩 우리가 대입을 해보면 c는 0이 되고 4-2a 플러스 c는 0이 되고 10 플러스 a 마이너스 3b 플러스 c는 0이 됩니다. C는 0이다를 대입한 후 연립하여서 풀면 a는 2, b는 4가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 이것으로 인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원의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y는 0이 됩니다. 이 원의 방정식을 우리가 표준 형태로 변형을 해주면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은 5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3번에서는 2번에서 구한 원의 방정식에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해서 최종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는 것이니까 2번에서 구한 원의 방정식에다가 x자리에 x-1을 대입하고 y자리에 y-1을 대입해서 최종 원의 방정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하면 x-1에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1에 플러스 2의 제곱은 5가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종 원의 방정식은 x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5다라는 것을 우리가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방법 2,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구하는 방법으로 원의 방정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컴퓨터 프로그램을 작동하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결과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 1에서 나온 결과와 방법 2에서 나온 결과를 서로 비교해보면 서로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최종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평행이동에 대한 교과서 분석 시간이었습니다.